겨울에 산불이 나면 저수지나 계곡이 얼어붙기 때문에 진화용 헬기에 물을 구하기 위해 해마다 얼음을 깨는 작업이 반복됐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한파에 물이 얼지 않도록 실시간으로 작동하는 장치가 갈수록 확대되고 있는데요. 더불어 건조한 겨울철을 맞아 산불 예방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정면구 기자입니다.
산불 진화 헬기가 물을 담아 올리는 호수 표면이 매서운 한파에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호수 일부는 전혀 얼지 않았습니다. 호수에 이른바 결빙 방지 장치를 설치해 헬기 담수지를 확보한 겁니다. 자동으로 물속에 소용돌이를 일으켜 지름 30m에서 40m 규모의 얼지 않는 공간을 조성하는 방식입니다.
프로펠러의 영향으로 수면에 파장이 전달이 되고 그 파장에 의해서 저수지나 담수지의 수면이 얼지 않게 되는 겁니다.
담수지 확보를 위해 전기톱으로 얼음에 구멍을 뚫고 매일 추가 인력을 투입해 얼지 않도록 휘저어야 하는 기존 방식보다 위험이 크게 줄었습니다. 얼음이 어는 겨울철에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이 결빙 방지 장치는 해마다 설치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건조한 겨울이 길어진 탓에 겨울 산불에 대한 대책 마련이 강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빙 방지 장치는 2018년 시범 운영을 시작해 지금은 강원도에만 39곳, 전국적으로 75곳에 설치됐습니다. 산림당국은 또 산불 발생 우려 지역 등에 특수 진화대를 사전 배치하는 등 추가 대응책도 마련 중입니다.
산불 진화 헬기와 지역의 임차 헬기, 그리고 새로 도입되고 있는 고성능 진화차를 전진 배치를 해서 산불 확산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또 겨울철 영농 부산물을 태우거나 불법 쓰레기 소각 행위 등을 단속하고 산림 주변 순찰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정명구입니다.